이번 주 시장은 강세장을 지속적으로 이어갈 것이다. 이런 전망이 우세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단 부채 협상이 잘 마무리됐죠. 그리고 경제지표상에서도 큰 문제가 없었고, 다음 주에 예정되어 있는 FOMC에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금리 동결에 대한 가능성이 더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FOMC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블랙아웃 기간이죠. 연준위원들이 뭐라고 씨부리 되지 못하는 그런 기간이 좀 됐습니다. 그래서 안정화 속에서 상승 흐름을 이어가게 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번 주 상황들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고요. 자, 조선주들의 움직임들이 슈퍼 사이클로 들어갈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훈풍을 타고 <clears throat> 조선주들이 더 많이 올라갈 것인데, 여기서 이제 슈퍼 사이클이 왔다, 이런 얘기가 전망이 되고 있죠. 조선주의 슈퍼 사이클은 2003년도가 가장 가까운데요. 요 시기에 뭐 조선주들 거의 10배씩 상승했던 거 감안을 해본다라면, 만약에 그게 진짜 온 거라면 대단한 상승이 나올 것 같은데 정말인지 아닌지 알아보도록 하고요. 개인 예탁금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신용투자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증시가 활성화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베팅이 아닐까 생각되는데, 정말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은 다른 방향에 투자하고 있는 것인지, 또 어떤 종목군들에 대응을 하고 있는 것인지, 자, 이런 것들 좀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자, 지금 개인들의 생각은 어떠한 것인지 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6월 5일 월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한 주가 시작이 되는 그런 날이긴 합니다만 내일 또 바로 휴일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느슨해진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오늘은 거래량이 안 그래도 적을 텐데 더 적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거래량이 적은 날이라면 지난 주말 바로 전날에 있었던 미국 증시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자, 근데 미국 증시가 너무 잘 올랐습니다. 네, 다우지수, 나스닥 다 강하게 잘 올라줬기 때문에 뭐 오늘은 그렇게까지 부담될 것 같은 내용은 없을 것 같고요. 특별히 이번 주에 형성되어 있는 경제지표나 이벤트들이 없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8일날 만기일이 있습니다. 뭐 quadruple witching day라서 약간 변수는 있겠습니다만, 시장이 상승적으로 드라이브를 건다라면 만기일에서는 오히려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부담은 없을 것 같아요. 자, 미국 증시 내용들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3대 지수가 중요한 심리적 저항선을 모두 넘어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S&P 500 지수는 네, 4282포인트 여기에 진행이 됐고요. 나스닥은 지난 4월 말 이후로 가장 높은 수준으로 올라왔다. 자, 그리고 지난주까지 6주 연속 주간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네, 2020년 1월 이후에 약 3년 만에 가장 좋은 흐름을 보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엔비디아가 쏘아 올린 그런 강한 흐름이겠죠. 뭐 다우지수도 잘 올랐기 때문에 다우지수가 주말에는 나스닥보다 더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그런 기대감들이 나타났죠. 아무래도 이제 그 디폴트 우려감에서 벗어났다라는 부분이 되겠죠. 자, 부채 한도 협상에 대한 성사가 일어났습니다. 일단은 하원 통과했고요. 상원은 뭐 그냥 거저먹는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하원 넘어가고 상원 넘어가고 이제 대통령이 표결까지 했습니다. 그 서명까지 다 했기 때문에 뭐 부채 한도는 끝났고요. 6월 5일 바로 오늘인데요. 자, 오늘 X데이트를 앞두고 담판이 이루어지면서 미국의 디폴트 상황을 벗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가장 큰 악재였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 벗어나면서 별 문제 없이 진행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거는 어차피 우리가 다 알고 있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뭐 따로 걱정하시는 분도 없었으리라 생각하는데, 네, 그래도 혹시라도 걱정이 되셨더라면 네, 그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덜어버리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앞서서 다가올 이제 내용들이 있겠죠. 악재가 끝났으니까 이제는 남은 게 뭐 있어요? FOMC. 자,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시장 참여자들은 FOMC에서 어떻게 얘기가 나올 것인가 주목을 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여기서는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가 이제 우세하죠. 네, 지금 실업지표 그다지 썩 좋지 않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부담스러운 그런 흐름으로 좀 진행이 되면 됐고, 자, 그 다음에 연준 위원들도 많이 돌아섰죠. 자, 우리가 금리를 계속 올리는 것이 아니라 이번에는 조금 넘어가 보자, 좀 지켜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스킵하자 이런 얘기 계속 하고 있죠. 그리고 연준 위원들이 그동안 계속해서 금리 인상을 합시다 라고 얘기를 했었다라면 이제는 많은 부분들이 좀 돌아서고 있다는 느낌이죠. 서로 간에 잡음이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금리 올려야 해요. 아, 이제는 그만 올립시다. 이런 식으로 서로 간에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금리를 <clears throat> 인상하는 부분들이 적지 않은 진통을 겪을 거라 생각되고요. 만약에 금리를 올린다라고 하더라도 다음부터는 금리 인상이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많이들 돌아섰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물론 이제 CPI 지표 같은 경우가 다음 주 13일날 발표가 됩니다. 13일부터 FOMC가 시작이 되는데 그날 CPI 지표가 발표가 되거든요. 그 CPI 지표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도 달라지긴 하겠습니다만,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네, 6월 정도, 이번 달, 뭐, 조금 더 길게 보면 다음 달 정도까지는 네, CPI 지표의 하락세가 계속 지속되지 않겠느냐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뭐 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뭐 고용에 대한 부분들 현재로서는 네, 고용이 좀 견조하다 이런 느낌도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실업률이 3.7%로 상승하기도 하면서 뭔가 부담감을 좀 주고 있거든요. 뭔가 실업 쪽에서도 부담감을 느끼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실제로 고용자 수도 그렇게까지 넉넉한 상황은 아니다라는 거, 점점 나빠지고 있다라는 거, 이런 것에 대한 부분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 CPI 지표가 또 조금 떨어져서 나온다라면 연준이 금리를 올려야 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특히 이 실업률 같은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 또 이런 내용이 나타나게 된다라면 물론 이제 뭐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이 기업들에게 부담을 줘서 기업들이 뭐 사람들을 안 뽑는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결과적으로는 <clears throat> 경기가 나빠진다는 쪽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긴축을 더 이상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놓고 보면은 부채라는 어떤 큰 악재 떨어져 나갔죠. 그리고 실업률 같은 경우나 이런 이 실업지표 이런 부분들이 우리한테 유리한 쪽으로 흘러왔고요. CPI 지표도 당분간은 부담 없을 것 같아. 그 다음에 FOMC에서 일단 금리를 동결하자 이런 쪽으로 나오고 있어. 그리고 그건 다음 주야. 그럼 이번 주는 그냥 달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 주 흐름을 그대로 상승 흐름으로 연결시킬 수 있도록 한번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미국 시장이 긍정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국내 증시 역시도 좋은 흐름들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판단되죠. 자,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일단 <clears throat> 올 하반기에 코스피 지수가 3000포인트까지 오를 것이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DB금융투자에서 나온 건데요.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만약에 작용을 하게 된다면 3000포인트까지 올라갈 것이다. 근데 2700포인트에서 3000 가는 거는 진짜 금방이에요. 한 10% 조금 넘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금방이죠. 하는 순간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상반기에 2700을 돌파할 것이냐, 즉 이번 달 안에 상승 흐름을 이어가서 2700을 돌파할 것이냐, 이 부분을 봐야 되는데, 증권사들은 <clears throat> 하반기에 어디까지 올릴 것이냐면 2400에서 2800, 그 다음에 현대차증권에서는 2330에서 2760, 하나증권과 신한투자증권은 2300에서 2700을 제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올해 안에 3000까지 올라갈 것이다 예상하는 데는 DB 하나밖에 없고요. 나머지 증권사들은 2700선에서 2800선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솔직하게 2700선은 바로 코앞에 있습니다. 지금 2600을 넘어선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clears throat> 지금 이 증권사 예상하는 것은 지금 상반기에 열심히 올라가더라도 다시 떨어질 것이다 라는 전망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잖아요. 물론 주가라는 것이 어느 정도 올라가면 떨어지는 게 당연하긴 하겠습니다만, 뭐 그다지 지금 위협적인 내용들은 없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 하반기와 그 다음에 내년도까지는 주가 상승률이 계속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증권사들이 보수적으로 잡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clears throat> 틀렸을 경우에 부담감이겠죠. 이게 많이 갈 것이다 라고 했는데 틀려서 못 갔어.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욕을 많이 먹지만 못 갑니다 라고 했는데 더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그래도 욕은 안 먹어요. 네, 거기까지는 일단 올라왔는데 아, 더 갔네요. 이렇게 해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노린 게 아닌가 생각되고요. 지금 2600포인트까지 올라간 상태에서 뭐 서머랠리가 일찌감치 나올 것이다 전망이 나오고 있거든요. 2600에서 2700 가는 거는 정말 손바닥 뒤집는 것보다 쉽습니다. 다만 최근에 단기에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2700포인트대에서의 저항대가 조금 나타나게 될 것이고요. 그 저항에 대한 부분들이 조정으로 연결되게 된다면 조금은 조심해야 될 것이다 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전히 주도주 장세 <clears throat> 흐름들이 이어지게 될 거고 외국인들의 매수가 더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주어졌잖아요. 그러면 대형주를 기준으로 한 주가 상승이 더 진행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요 정도만 생각하시면 뭐 크게 부담 없이 우리나라 증시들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주도주들 좋은 종목들 잘 들고 가시고 지금은 매도하지 않는 것, 잘 들고 가는 것, 그것이 가장 핵심이고요. 내가 만약에 현금을 들고 있다면 주식을 조금 더 확대하는 것이 좋은 투자 전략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이야기 가도록 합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이야기에서는요, 조선주 보도록 합니다. 슈퍼사이클이 벌써 왔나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슈퍼사이클이 <clears throat> 지금 조선업 같은 경우는 거의 30년 만에 한 번씩 오는 슈퍼사이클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동안 슈퍼사이클이라고 한 게 딱 두 번밖에 없었어요. 한 번 크게 오르고 나서 또 한 번 이제 주춤거리다가 한 번 또 크게 올랐고, 이게 딱 두 번이거든요. 근데 두 번 가지고서 사이클의 주기를 보긴 좀 어렵겠죠. 하지만 네, 조선업이 이제 좋아지고 있다라는 식의 어떤 느낌들, 그 다음에 실적 좋아진다 이런 얘기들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한국조선해양도 1.86% 상승했었고, 그 다음에 또 뭐 BDI 지수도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다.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뭐 삼성중공업, 현대중공업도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요, 뭐 해운주 쪽에서의 움직임은 그다지 썩 좋지 않지만 조선주의 움직임이 좀 좋다는 것, 이걸 생각하시면 되고, 예전에도 조선주 움직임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조선주의 어떤 실적 개선이나 아니면 수주 증가 또는 선가 상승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치들이 조선주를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여기서 핵심은 해운주가 동반적으로 상승하고 있느냐라는 부분이긴 합니다. 네, 그런 모습이기도 하고, 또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경기가 좋아져서 뭐 이 핵심이 될 수 있는 물동량 이런 것들이 많이 증가했느냐, 여기에 대한 부분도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지금은 LNG선이라는 것에 좀 그 뭐라 그럴까요? 국한된다라고 봐야 되나요? 그쪽으로 집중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에너지, 자원 이런 쪽으로 해서 뭐 어쨌든 수주가 늘어나는 것도 좋은 현상이긴 하겠습니다만, 이것은 경기가 좋아짐에 따른 뭐 그런 수주가 아니다라고 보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에서는 약간 경계심을 가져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조금 더 이야기를 알아보면요.
<clears throat> 노후 선박의 교체 시기가 다가오는 액화천연가스선 수요가 지속적으로 늘어나자 30년마다 돌아오는 조선업 슈퍼사이클이 일찍 온 거 아니냐라고 볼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노후 선박의 교체 시기가 다가왔다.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타고 있는데요, 한 10년 정도 몰았어요. 10년 정도 타가지고 약간 이제 그 중고차, 노후차가 좀 됐어. 근데 아직까지 잘 굴러가요. 잘 굴러가는데 이것을 바꾸고 싶다는 생각은 들겠죠. 그러면 어떨 때 바꿔요? 돈이 많을 때, 경기 상황이 좋을 때 바꾸잖아요. 그게 내구재 주문이 늘어나는 원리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그 자동차를 몰고 있는데 10년 된 자동차가 내가 지금 경기 상황이 별로 좋지 않아. 내가 뭐 돈이 여유가 별로 없어. 이랬을 때 10년 된 노후차가 잘 굴러가고 있어. 그러면 그냥 타고 다니는 거지 뭐. 그러니까 지금은 노후 선박의 교체 시기가 다가오는 시점에서 LNG선 수요가 늘어나는 것이 아닌 것 같아요. 그것을 교체하기 위함이 아니라 이 LNG라든지 이런 그 천연가스, 그 다음에 석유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그 이동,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필요로 하는 상황이 좀 됐다는 얘기죠. 이거는 우크라이나 전쟁과 연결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슈퍼사이클이라고 판단하기는 조금은 애매하다 볼 수 있습니다. 이 슈퍼사이클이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 그 전체적으로 다 그냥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LNG선도 당연히 늘어나야 되겠죠. <clears throat> 왜냐면 경기가 좋아지게 되면 에너지 소비가 많아집니다. 에너지 소비가 많아지기 때문에 LNG나 이런 쪽도 당연히 늘어나게 되는 거고요. 무엇보다도 컨테이너선이 많이 늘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컨테이너선의 수주가 많이 늘어나면서 물동량이 증가한다. 그럼 경기가 좋아지게 되면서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야 되는데 아직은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은 LNG선을 계속해서 수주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지만 컨테이너선에 대한 이야기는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저런 것들을 통해서 어느 정도 수준의 뭐 주가 상승이나 실적 개선은 일어날 수 있겠습니다만 슈퍼사이클은 조금 멀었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네. 1차 슈퍼사이클은 1973년이라고 얘기하고요. 2차는 2003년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30년 만에 한번 온다라고 얘기가 되어 있는데 1, 2차 가지고 30년 만에 뭐 주기가 온다 하긴 좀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적어도 한 3, 4번 또는 한 10번 이상 이렇게 반복되는 주기였다면 그래도 뭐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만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생각하고요. 어쨌건 지금 현재로서는 네, 수주가 늘어나고 있고 <clears throat> 그로 인해서 실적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조선주들 팔아먹을 이유는 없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야, 슈퍼사이클 온댄다, 이제 대박 터진단다 그러면서 이쪽으로 집중해서 매수한다거나 매수를 계속 확장하시는 것은 좋은 전략이 아닐 것이다 보여집니다. 지금으로서는 네, 비중을 확장하는 것보다 가지고 있는 전략만 유지하시면 되겠고요. 매수를 하셔도 상관없겠습니다만 어떤 각오로 해야 돼요? 길게 보고 가셔야 됩니다.
요거 지금 슈퍼사이클이니까 지금부터 올라가야지 그거 아니에요. 2003년도에 슈퍼사이클도 무려 4, 5년에 걸쳐서 주가가 10배 정도 상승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가는 흐름도 <clears throat> 중간중간에 우리가 충분히 확인하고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너무 서두르지 않는 것이 좋다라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 잘 체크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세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합니다. SG 사태의 충격을 벗어낸 증시. 그런데 개인들이 예탁금이 많이 늘려가고 있는 모습이고 신용투자도 증가세다. 예탁금이 늘어나는 것은 지금 보면은 이제 마녀공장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네, 뭐 공모주 들어올라고 그런 거 아닌가 생각됩니다. 지금 마녀공장에 5조 원 몰렸다면서요. 뭐 그런 모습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하죠. 예, 과거에서도 우리가 봤지만 공모주들 들어올 때 보면은 예탁금을 많이 밀어넣고 일단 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지금 현재 6월 1일 기준으로 봤을 때 예탁금 규모가 52조 원 정도 되어 있습니다. 3월 달에는 48조 원이었는데, 네, 그 다음에 53조대로 올라섰다가 지금은, 네, 지난달에 54조, 그리고 나서 살짝 들어섰다가 52조까지 다시 회복이 됐습니다. 54조까지 올라갔었던 5월 달에, 네, 지금 SG 사태가 나타나면서 예탁금이 훅 줄어가지고요, 48조까지 급감을 했었는데 다시 올라왔다 이런 얘기죠. 신용도 다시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게 지금 하한가 나면서 신용을 확 줄였어서 지금 크게 20조에서 18조까지 줄었는데요. 지금 살짝 증가가 됐네요. 18조 3,800억에서 18조 5,900억으로 조금 늘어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신용은 아직도 좀 많은 것 같아요. 조금 더 줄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아무튼 네, 신용이 늘어나고 그 다음에 예탁금이 늘어났다. 그러면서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늘어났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네요. 거래소 쪽 코스피 일평균 거래대금은 4월달에 12조에서 5월달 9조로 떨어졌다가, 네, 이번 달에는 9조 2,700억 해가지고 다시 조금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늘어났어요. 그래서 지난달보다는 더 늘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개인들이 공격적으로 들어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는 않다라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긴 한데, 근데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 이제 또 우리가 긍정적으로 바라볼 만한 내용일 것이다라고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clears throat> 개인들이 들어오는 부분들이 과연 어디로 들어올 것이냐에 대한 부분이겠죠. 일단 증권사에서는 더 간다 더 간다 하고 있는 모습이기도 하고, 분위기도 계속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기대감을 가지고 들어온 사람도 있겠습니다만, 현재 공매도가 계속적으로 역대 최고 수준을 넘어서고 있다는 부분이 있고, 또 개인 투자자들이 아직까지는 어디로 들어가고 있어요? 2차전지 쪽 계속 들어가고 있죠. 또 2차전지 쪽으로 같이 들어가는 게 공매도예요. 공매도와 2차전지 같이, 네, 개인들 매수 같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누가 이길 것인지는 봐야 되겠습니다만, 네, 불안불안하죠. 자, 그런 상태에다가 지금 개인들은 <clears throat> 지금 반도체나 이런 쪽이 아니에요. 삼성전자 팔아먹고 있거든요. 팔아먹고 있고 어디다 대응을 하고 있냐면 다시 시장이 조정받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곱버스에다가 매수를 집어넣고 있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laughs> 되면은 개인들이 들어와서 시장을 활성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개인들은 더 때리고 내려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주가가 조정 이후에 반등을 시작할 때, 특히 외국인들이 매수한 이런 대형주들의 반등을 통해서 돌아서기 시작할 때 개인들이 가장 많이 팔아먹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시장이 바닥을 통과하고 올라서기 시작할 때 개인들이 가장 물량을 많이 내놓는다고 그랬죠. 물량을 내놓는 것도 거래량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받아먹는 것도 네, 거래량이 증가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지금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 부분들 같은 경우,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는 것들은 개인들의 매도와 외국인들의 매수가 같이 섞여서 그렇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고요. 개인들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나가는 것이고 들어오는 것은 곱버스 쪽으로 때리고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인들이 원하는 그런 매수 포인트들은 저쪽 공매도와 함께 같이 2차전지 쪽으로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올라가는 주식은 팔고 떨어지고 있는 주식을 사고 있는 듯한 느낌인데, 개인들의 움직임들은 어떻게 또 진정이 될 것인지, 어떤 결과를 나타나게 될 것인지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 지금 이렇게 곱버스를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뭐 계속 그쪽으로 유입을 시켜놓고 있는 부분은 아무래도 불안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신용이 늘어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예탁금도 늘어나고 해서 시장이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전망들을 하고는 있습니다만, 거래대금이 늘어난 건 좋지만 개인들의 움직임들은 전혀 다른 쪽에 베팅을 하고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쪽 말고요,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들어오는 쪽으로 기존에 있었던 이런 반도체나 이런 대형주 위주의 움직임들로 계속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이런 분위기가 오히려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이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세 가지 이야기 전달해 드렸습니다. 이번 주에 강세장이 이어질 것이다 라는 전망. 네, 제가 생각해도 그렇습니다. 이번 주에도 뭐 만기를 제외하면 특별한 게 없는데, 오히려 시장이 강한 상승 드라이브를 걸고 들어가면 만기일조차도 더 강하게 상승시킬 수 있는 모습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상방 쪽으로 베팅해버리면 만기일도 더 올라가게 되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까지 연결한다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되긴 하는데, 이번 주 눈 씻고 봐도 악재가 없어요. 뭐 재료도 별거 없고요. 경제지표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분위기만 가지고 올라갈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기대감을 좀 가져보자고요. 자, 조선주들 슈퍼사이클이 오냐? 이거는 일단 아닌 것 같고요. 대신에 수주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 거기에 대한 기대감들은 있다. 그리고 조만간 경기가 좋아지게 되면 슈퍼사이클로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따른 기대감을 통해서 뭐 주가가 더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다 생각됩니다. 다만 올라가는데도 제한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조선주들은 장기적으로 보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개인의 예탁금과 신용이 증가하면서 이 시장의 거래 대금, 거래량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개인들이 들어와서 시장을 활성화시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팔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그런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하방 쪽에 베팅을 좀 많이 해주고 있다는 것, 그 다음에 2차전지 쪽으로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다는 것, 이것이 시장의 변수 역할을 좀 할 것 같습니다. 다만 고퍼스를 매수를 하든 <clears throat> 2차전지를 매수를 하든 삼성전자를 매수하는 외국인들의 움직임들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시장이 좋은 흐름을 보이는 것은 변함이 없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개인 군중과 반대로 움직이는 외국인 쪽으로 한번 달라붙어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이 부분들 참고하시고요. 책 한 꼭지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들은 어떤 사람들은 너무 많은 주식을 보유한다고 얘기하고 있다. 과자 가게에 들른 어린아이들처럼 그들은 거의 모든 주식을 포트폴리오에 포함시키려는 듯이 덤벼든다. 치솟는 강세장일 때 더더욱 그러하다. 그러한 사람들은 각각의 주식을 포트폴리오에 추가해야만 될 그럴듯한 이유를 가지기도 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너무 많은 주식을 갖고 있지 말라는 이야기거든요. 뭐 윌리엄 오닐 같은 경우도 뭐 종목수 좀 줄여라 이런 얘기 했는데 종목으로는 또 많이 늘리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간에 이제 상충된 그런 부분들이긴 하죠. 자, 종목수가 많다고 해서 나쁜 건 아닙니다. 그 다음에 특히 지금처럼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하는 모습 보일 때는 종목수를 늘려가는 것도 괜찮아요. 하지만 네, 종목수를 너무 많이 늘리게 되면 여러분들이 조금 부담에 좀 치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종목이 너무 많으면 일단 관리가 안 되실 수도 있고요. 또 한 가지 그 종목에 대한 추가 매수나 이런 것들이 좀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어렵죠. 그래서 나한테 맞는 투자 전략 세우는 게 중요하고요. 무조건적으로 종목을 늘리기보다는 가능성 있는 종목들 위주로 종목수를 늘려가시되 너무 한꺼번에 많이 물량을 늘리려고 하지 말고요. 천천히 천천히 매수하면서 하나 두 개씩 천천히 네, 시장의 흐름에 맞춰서 종목수를 늘려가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감당할 수 있는 정도 수준까지만 늘려주시고요. 계속해서 종목을 늘린다. 돈이 많으면 괜찮은데 돈이 그렇지 않다라면, 돈이 별로 없다라면 그런 전략은 결코 좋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벽에 부딪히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많은 돈을 갖고 들어와도 그게 한정적인 자금이고 주식을 계속해서 사야 되는 입장이라면 길어봤자 한 달 안에 네, 돈이 다 바닥나고 또 새로운 주식을 사야 되는 어떤 문제점에 부딪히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사서 움직이는 것들, 좋은 주식을 많이 사는 것은 좋은 전략이긴 합니다만, 네, 각자에게 맞는 그런 투자 전략을 같이 세우셔서 대응하시는 것이 유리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clears throat> 목소리가 아직까지는 다 돌아오지 않았어요. 많이 좋아졌습니다만, 이제 말을 좀 길게 하면 네, 다시 또 안 좋아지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 어느 정도 참고하시고요. 목소리는 한 이번 주까지는 네, 계속 이렇게 섹시하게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아무튼 오늘 조금 있다가 9시에 무료 방송 있죠? 네, 9시 무료 방송에 또 참여하셔서 저하고 같이 오늘 시장 열어보도록 하죠. 아침에는 노셔도 될 것 같아요. 주가가 빵 치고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죠. 그래서 긍정적 기대감 유지하면서 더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이따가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